그의 심장은 오직 손녀를 위해 뛰고 있었다. 백 평짜리 초호화 저택 거실이 대형 베이비룸으로 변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국민 아빠이자 영원한 뽀식이 이용식. 늘 유쾌하고 따뜻한 모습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가 최근 손녀 사랑에 대한 상상 초월의 고백과 함께 자신의 백 평 집 거실에 대형 베이비룸을 꾸몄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다. 모두를 경악시킨 그의 손녀 바보 면모 뒤에 숨겨진 진짜 비밀과 국민 할아버지 이용식의 눈물겨운 가족 사랑 이야기가 지금 전격 공개된다. 고요하던 팔월의 어느 날 대한민국 안방극장은 국민 아빠 이용식이 흘린 뜨거운 눈물에 숙연해졌다. 영원한 뽀식이라는 별명처럼 늘 유쾌하고 따뜻한 모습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가 최근 방송에서 손녀 사랑에 대한 상상 초월의 고백과 함께 자신의 백 평 집 거실에 대형 베이비룸을 꾸몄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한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는 손녀를 향한 애틋함과 감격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 충격적인 고백은 대한민국을 감동과 경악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다. 국민 할아버지 이용식의 손녀 바보 면모 뒤에 숨겨진 진짜 비밀은 무엇일까? 일. 국민 아빠 이용식의 삶과 늦깎이 아빠의 눈물 가족 사랑의 깊이. 이용식은 천구백칠십오 년 엠비씨 코미디언으로 데뷔한 이래 오십 년 가까이 대한민국 코미디계를 지켜온 살아있는 전설이다. 뽀식이라는 캐릭터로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았고 국민 아빠이자 따뜻한 이웃 아저씨 이미지로 대중에게 각인되었다. 그의 유쾌하고 정감 있는 모습은 언제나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위로를 선사했다. 늦깎이 아빠의 고통과 기쁨. 이용식은 늦은 나이에 딸 이수민을 얻으며 늦깎이 아빠가 되었다. 딸의 탄생은 그에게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자 삶의 의미였다. 하지만 늦은 나이에 아빠가 된 만큼 딸에게 더 많은 것을 해주고 싶다는 간절함과 미안함이 늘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딸을 향한 지극한 사랑을 방송에서 여러 차례 표현하며 딸바보 아빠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의 눈에는 딸을 향한 애틋함과 함께 늦게 찾아온 행복에 대한 감사함이 가득했다. 딸의 결혼과 사위 사랑. 이용식은 딸 이수민이 결혼하여 가정을 꾸릴 때 누구보다 딸의 행복을 빌었다. 특히 사위에게는 아들처럼 따뜻한 사랑을 베풀며 사위 사랑의 대명사가 되었다. 그는 사위는 아들보다 더 좋다. 내 딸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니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다고 말하며 사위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드러냈다. 그의 가족 사랑은 딸과 사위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다.
손녀의 탄생과 인생의 전환점. 그리고 마침내 이용식에게 손녀가 찾아왔다. 손녀의 탄생은 그의 삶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 그는 딸을 향한 사랑만큼이나 손녀를 향한 지극한 사랑을 보여주며 손녀 바보 할아버지로 거듭났다. 그의 눈에는 손녀를 향한 애틋함과 함께 새로운 행복에 대한 감격이 가득했다. 그의 삶은 이제 오직 손녀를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이. 백평 집 거실이 대형 베이비룸으로 손녀 바보 할아버지의 충격적인 변신. 이용식은 손녀가 태어나자마자 자신의 백 평짜리 초호화 저택 거실을 대형 베이비룸으로 꾸몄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하며 대한민국을 경악시켰다. 그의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손녀를 위한 왕국으로 변신한 것이다. 백 평 거실의 파격 변신. 그의 집 거실은 백 평에 달하는 넓은 공간이었다. 일반적으로 거실은 가족들이 함께 모여 대화를 나누거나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으로 활용된다. 하지만 이용식은 이 넓은 거실을 오직 손녀를 위해 대형 베이비룸으로 꾸몄다. 알록달록한 매트, 다양한 장난감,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가득 채워진 베이비룸은 그야말로 손녀를 위한 왕국 그 자체였다. 그의 집은 럭셔리 저택에서 아기 천국으로 파격적인 변신을 했다. 안전과 행복을 위한 섬세한 설계. 이용식은 손녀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베이비룸을 설계했다. 모든 가구는 모서리가 둥글게 처리되어 있었고 바닥에는 두툼한 매트가 깔려 있어 손녀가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도록 했다. 또한 손녀의 시선에 맞춰 낮은 높이의 장난장과 책장을 배치하여 손녀가 자유롭게 물건을 만지고 놀 수 있도록 배려했다. 그의 손길 하나하나에는 손녀를 향한 지극한 사랑과 섬세한 배려가 담겨 있었다. 손녀 바보 할아버지의 감격. 이용식은 대형 베이비룸을 보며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그는 손녀가 이 넓은 공간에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진다. 손녀는 나의 비타민이자 삶의 활력이다라고 고백하며 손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그의 눈물은 손녀를 향한 무한한 사랑과 늦게 찾아온 행복에 대한 감사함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이었다. 그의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치유의 공간이었다. 삼. 국민 할아버지의 눈물. 손녀 사랑이 던지는 진정한 행복의 메시지. 이용식의 손녀 사랑은 단순한 할아버지의 애정을 넘어 우리 사회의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되묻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다. 그의 눈물은 물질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일깨워 주었다.
물질을 넘어선 사랑의 가치. 이용식은 백 평짜리 집 거실을 대형 베이비룸으로 꾸미는 데 아낌없이 투자했다. 하지만 그의 투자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손녀를 향한 무한한 사랑과 행복을 위한 투자였다. 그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손녀의 웃음소리가 나에게는 가장 큰 재산이다라고 말한다. 그의 삶은 물질적인 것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진리를 증명한다. 노년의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 이용식의 이야기는 노년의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 노년은 단순히 쇠퇴의 시기가 아니라 사랑과 행복을 다시 꽃피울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의 시기라는 것이다. 그는 손녀와의 시간을 통해 젊음을 되찾고 삶의 활력을 얻었다. 그의 삶은 노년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전달한다. 가족의 소중함 일깨우다. 이용식의 손녀 사랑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준다. 그는 가족과의 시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가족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한다. 그의 삶은 진정한 행복은 가족 안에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 사. 국민 할아버지의 선한 영향력. 사랑과 희망을 전파하다. 이용식은 국민 할아버지로서 자신의 명성을 활용하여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다. 그의 손녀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파하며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희망을 주는 메시지. 그의 이야기는 늦깎이 아빠로서의 고통과 기쁨, 그리고 손녀의 탄생으로 인한 행복까지 그의 파란만장한 삶의 모든 순간을 담고 있다. 그의 삶은 어떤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결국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준다. 나눔과 봉사의 실천. 이용식은 자신의 명성을 활용하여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그는 국민 할아버지로서 사회적 약자들을 돕고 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실천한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킬 것이다. 세대 간 소통의 아이콘. 이용식은 손녀와의 소통을 통해 세대 간 소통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한다. 그의 이야기는 사랑은 세대를 초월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세대 간 화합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이용식, 국민 할아버지를 넘어 사랑의 전도사로 영원히 빛나다. 국민 아빠 이용식의 손녀 사랑은 대한민국을 충격과 감동에 빠뜨렸다. 백평집 거실에 대형 베이비룸을 꾸민 그의 손녀 바보 면모 뒤에는 늦깎이 아빠의 고통과 기쁨, 그리고 가족 사랑의 깊은 진심이 숨겨져 있었다. 그의 이야기는 물질적인 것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다.
이용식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삶의 어떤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을 찾아 나선다면 결국에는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선사한다. 그는 이제 국민 할아버지를 넘어 사랑의 전도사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의 황금빛 노년은 지금부터 더욱 빛날 것이다.